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비밀 정착소가 아니라 지구 스테이지 타워예요. 목표는 뭐 930 스테이지 정도 하죠 뭐. 아, 오, 안에 들어가죠. 안에 막 비비기, 우와, 비 엄청 많이 달아. 아니, 이 정도 점프를 할 수 있어? 우우우우, 솔직히 너무 쉽다. 82. 뭔지 모르겠지만 동그라미 사다리는 또 처음 보네. 사다리가 아닌가? 와, 이런 문. 코딱지인데 문인 거. 8, 8, 8, 8, 8, 8, 8, 8, 8, 8. 얼음이에요. 투명길이겠죠? 오! 오! 진짜 재밌다. 오, 어디까지 올라가? 오, 떨어져. 우와, 이런 건 처음이에요. 엥, 아파. 오, 여기 앉았어. 우와, 이런 건 처음 봐요. 어, 죽어. 오, 895, 예. 텔레포트. 태양. 뭔 이런 단계가 다 있네요. 그래도 저 점프맵 실력, 월 홉도 저 엄청 잘해요. 저 이제 아파트먼트랑 다 잘하기 때문에 소용없어요. 근데 빨간색이 피블록인지 주황색이 이게 피블록이네요. 그럼 빨간색이라서 헷갈리겠네요. 여기 블록에선. 소세지, 소세지. 우와, 뭐야. 소세지는 맛있어. 빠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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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따. 900, 900, 900. 뭐지? 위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오, 잠깐만. 그러다 1로 남았어요. 후. 뭐지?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 아파트. 아, 이게 막혀있네. 아파트. 우와, 이거 뭐야? 하차. 오, 잠만, 잠만, 잠만. 와, 타! 이거 타이밍이 중요하네.
아이고. 타타, 추, 추, 화차, 추, 아! 이렇게만 하면 되는데, 화차, 추, 화차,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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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차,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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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화차추 권법으로 하면 쉽네요. 화차추 권법. 뭐야, 저거, 뭐야. 몰랐는데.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다, 큰일 날 뻔했다. 화차차, 바로 906. 뭐지? 되게, 아니, 키읔타워랑 구조물이 엄청 비슷하네. 거의요. X 뭐야? 모서리만 밟으면 되죠. 아, 떨어졌다. 화차, 화차, 화차. 아! 그냥 맞으면서 점프. 아, 하, 아파. 오우, 어우. 어. 아, 죽었다. 이거 막 맞고 가면 안 되네. 아이고. 떴다. 핫, 핫, 핫. 오, 큰일 날 뻔했어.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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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여기서부터 막 맞고 가기. 908. 오, 되게 신기한 구조물이네요. 회오리는 또 하다가 떨어졌네. 시프트를 풀고도 하죠. 자, 점프도 안 하고 하죠. 어떠떠떠, 왓. 아하. 오케이, 910. 오늘따라 아파트먼트가 왜 이렇게 어려워 보이지? 저기 저거, 아! 저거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응? 이렇게 해야 돼요. 이상한데?
우와, 짚라인 재밌겠다. 와다다다다다. 점프로 갈아타고, 점프로 갈아타고, 점프로 갈아타고. 아, 이거 점프로 갈아타면 되는구나. 오케이. 점프로 갈아타고, 점프로 갈아타고, 점프로 계속 이렇게 갈아타주면 되던데. 점프로 갈아타고, 점프로 갈아타고, 점프로 갈아타고, 점프로. 응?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뭐, 이거 아니에요? 점프로 갈아타고, 점프로 갈아타고, 점프로. 어? 아닌가? 나오자. 와, 두 명밖에 없어요. 근데 그 친구는 불쌍하게도 핫, 핫. 됐다. 오. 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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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길이 없는데, 오, 이거 내려왔어. 호이차. 914 스테이지 화살표. 화살표, 어? 제가 뭐 한 건지 모르겠지만, 화살표 주황색만 이렇게 밟고 갈 수, 오, 뭐야. 어? 그냥 걸어가 볼까? 이게 뭐야? 이런 걸 넣어놨어. 아, 근데 계속 걸어가죠? 오호, 진짜 신기해. 계속 없어졌다, 없어졌다 생겨났다고 빨리 하는데 갈 수 있어, 걸어가면. 계단은 뭐야? 오, 저기 사요나라 하는 구간이 있어. 바로 사요나라 보쿠노. 뭐지? 와, 이거 한 번에 다 닿으면 한 번에 죽어요. 아이고. 날먹 타다가 오랜만에 지구 스테이지 타가니까 죽으면 자꾸 shift lock을 누르게 되네요, 진짜. 날먹타 때문에. 안 닿았어요. 아, 자꾸 shift lock 눌러서. 아니. 아. 에데데데데데데데데. 오, 벌써 텔레포트라고? 우와, 벌써 텔레포트예요. 평행우주는 뭐예요? 평행우주가 뭐야? 평행우주가 뭐예요? 아이고. 평행우주가 뭐예요? 뭔지 모르겠지만 가보자. 평행우주가 지구같이 색깔이, 지구랑 색깔이 비슷하네요.
핫, 아이고. 세 칸 회오리거든요. 아이고. 쉬워요. 얼마나 쉬워요. 아, 저거 빠지네. 쓰기요? 아빨? 아빨씨? 아, 쓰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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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블록? 맞나요? 와, 간격 좀 봐. 계단이 있는데. 하다다다다. 하다다다다다다. 어, 사이로 빠졌어. 사이로 빠지기도 되네. 올라가다가 사이로 빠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 이렇게 빠져. 그러니까 조심해야겠다. 여기서 빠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주고. 930이에요, 여러분들. 됐는데? 그럼 이번에는 끝낼게요. 그러면 이제 끝낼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